이번 주제는 심판입니다. 지난 심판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백보좌 심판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주제는 일반적인 그런 심판에 대해서 주제를 잡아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심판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이번 영상 시리즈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같습니다. 먼저 심판이라는 단어를 볼 때 살필 심, 판가름할 판, 그래서 심판. 기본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어떤 일이나 상황, 문제 따위를 자세히 조사해서 잘잘못을 밝히는 것이 심판이다. 그리고 체육으로 볼 때는 경기 중에서 규칙의 적부, 경기의 우열이나 승부를 판정하는 일이다. 또 그 일을 맡은 사람이 심판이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요. 그러면 종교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또 이 단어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은 사람이 죽은 후나 역사의 종말에 가서 인간이나 세상의 잘잘못을 신이 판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공심판과 사심판의 두 가지가 있다. 그렇게 백과사전에 기록이 되어 있지요. 심판의 종류와 도표를 한번 보십시다. 이것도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조금 더 복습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다시 심판에 대해서 한번 보십시다. 먼저 십자가의 심판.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죠. 우리 불신자들 또는 죄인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그가 십자가의 심판을 받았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 이후에 부활이 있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십자가의 심판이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고요. 매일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 시대, 지금 시대, 또는 은혜 시대다. 또는 성령 시대다. 그렇게 계속해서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매일 심판은 우리가 이 땅에서 매일매일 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죽는 것이에요. 내 자신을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범죄한 것, 또 실수와 허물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회개를 통해서 매일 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지금 말세 지말에 세상 종말에 있어서 매일 심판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된 몸으로 천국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지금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레 오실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늘 정결한 신부처럼 매일매일 우리의 육신을 살펴보면서 회개하면서 매일매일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공중에 주님 오실 때에 우리가 영접하게 되는 것이죠. 또 행위의 심판, 상급 심판이에요. 이것은 성도들, 의인들이죠. 이것은 악한 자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의인들, 거듭난 자들, 금이나 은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렇게 세운 집을 공동을 말하는 거죠. 공동을 말합니다. 그래서 천국 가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행위를 했느냐, 주님 앞에 어떤 청지기 직분을, 사명을 잘 감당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상급의 심판이 있겠죠. 잘한 자들, 또 부족한 자들, 이런 자들에게 대한 상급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악한 자들이 아니고 의인이다. 거듭난 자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야곱의 환란이 있어요. 이건 7년 대환란. 이것도 행위 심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악한 자들이에요.
그 전에 행위 심판은 의인들이고 성도들이지만 지금의 행위 심판은 환난 가운데, 즉 휴거당하지 않았던, 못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이 땅에서 받을 고난이다. 그래서 야곱의 환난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나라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7년 환란 후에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도와줬던 우방 국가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도와주었던 그러한 유대인 측의 양들, 그래서 양의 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되죠. 이것은 국가적인 구원이다. 개개인의 구원이 아닌 한 나라, 국가적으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양의 나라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염소의 나라가 있는데 염소의 나라는 심판을 받게 되죠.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미워했던 그러한 염소, 그러니까 유대인 측에 반대되는 나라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는 백보좌 심판이 또 있어요. 이건 악인의 심판입니다. 이미 의인의 심판은 끝났어요. 그것은 십자가의 심판, 매일 심판, 행위 심판에서 끝이 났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악인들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심판이에요. 산자와 죽은 자들을 심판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백보좌 심판에서 결과에 따라서 이제 불모세, 무저갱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이번 지난 영상에는 제가 백보좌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거기에 자세히 보시면은 백보좌 심판이 어떤 심판인지, 언제 일어나는지 자세하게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심판들 한번 보십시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는데 자연재해가 있어요.
또 기후변화도 있습니다. 또 각종 질병이 있어요. 물론 이 주제는 큰 타이틀 주제에 속한 거지만 이제 이 자연이나 기후나 질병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다양한 종류의 심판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심판의 대상이 무엇이냐? 제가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은 첫째가 인간이다. 이것은 의인, 악인, 적그리스도. 물론 여기에 거짓 선지자도 들어가겠죠. 또 적그리스도를 추종했던 그런 악한 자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심판의 대상은 의인이 되고 악인이 되고 적그리스도다. 의인은 상급 심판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 심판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지금 시대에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것이 지진, 홍수, 태풍, 쓰나미들, 허리케인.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구촌에 지진과 홍수로 많은 인명 피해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미디어 영상이라든지 매체를 통해서 한번 보세요. 어디에서 지진이 일어나고 어디에 폭풍이 일어나서 또 어디에 눈이 많이 내려서 사람들이 고립되고 떠내려가고 죽고 자연의 심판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것은 말세의 말에 일어날 징조의 한 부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환경의 심판이 있습니다. 대기 오염이 있어요. 수질 오염이 있습니다. 기후 변화가 있어요. 일본에서 핵 오염수를 많이 버리잖아요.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과거에 우크라이나에서 그 핵이 원자력 폭발돼서 지금까지 그 주변 국가 많은 자연, 사람, 동물까지 피해를 주고 있어요. 암이 발생하고 또 이상한 작물이 재배가 되고 여러 가지로 오염된 그런 환경이 되어버렸어요. 일본 또한 그 주변 국가들에게 심각한 오염을 주고 있어요. 이것 또한 말세의 지말에 하나님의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심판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네 번째는 동물입니다. 각종 질병.
조류 독감, 구제역, 콜레라, 물론 동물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이러한 질병으로, 전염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주시죠. 최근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힘들었습니까? 코로나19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수십만, 수백만 명이 죽었어요. 아직까지 후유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에요. 각종 질병으로 인해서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이러한 질병들이 일어날 겁니다. 이것 또한 말세의 지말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심판 도구가 있어요. 불로서 심판하죠. 물로서 심판합니다. 질병으로, 또 죽음으로, 자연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심판하셔요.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지요. 전 우주 다 포함되는 거예요. 피할 곳이 없습니다. 숨을 곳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심판을 받기 전에 공중 들림을 받아야 됩니다. 물론 지금도 이러한 심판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죽이기 위한 심판이 아닙니다. 깨닫기 위한 말세 지말에 주님이 이 땅에 공중에 오시기 전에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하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징조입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더 큰, 그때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심판이 다가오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주님이 가까이 오심이 임박했다라는 그러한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하나의 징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판, 환난, 재앙은 같이 보시면 돼요. 환난도 심판이고 재앙도 심판입니다. 또 심판은 환난도 있고 재앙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하나 딱 이렇게 정해서 이것이 심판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과 고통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재앙 가운데 이것이 다 하나님의 심판, 즉 진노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성도들에 대한 두 가지 심판, 지난 콘텐츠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은 상급 심판이다. 설명을 중복되기 때문에 드리지 않고 심판이라는 주제가 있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성도들, 거듭난 백성들, 의인들에 대한 심판이다. 그렇게 알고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상급 행위 심판, 의인의 심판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면류관의 종류가 성경에 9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9가지 면류관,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인자와 긍휼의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썩지 않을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마지막에 금면류관. 이걸 다 한 사람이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완벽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이 중에서 하나의 면류관만 받아도 그 성도는, 그 백성은 거듭난 백성이다 볼 수가 있지 않겠어요? 얼마나 기쁘고 영광스럽겠습니까? 이 중에서 우리가 정말 9가지는 아니더라도 서너 가지의 면류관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하실 때 의인의 심판은 꼭 면류관으로, 우리의 상급으로 갚아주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지요. 계시록 22장 12절에도 면류관이 갖는 의미는 충성을 다하고 신실한 믿음 생활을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에요. 축복입니다. 열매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면류관으로, 다양한 보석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행위 심판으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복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분명히 계시록 22장 12절에 말씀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백보좌 심판, 이것은 악인의 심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제가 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백보좌 심판 따로 주제로 설명을 드렸으니 그것을 보시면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에덴 동산 첫 번째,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에덴 동산에 두 사람, 아담과 하와라는 그 부부가, 남녀가 한 쌍이 에덴 동산에 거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것이죠. 생명의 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에덴 동산에 있었습니다. 창세기 3장에 보니까 뱀의 유혹이 나와요. 뱀이 하와에게 나타납니다. 나타나서 유혹의 말을 해요. 어떤 선악과 먹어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너 알고 있어? 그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와가 어? 진짜? 진짜 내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사과를 먹으면은 내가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서 모든 것을 다 볼 수가 있어? 그 유혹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마귀 사탄은 시험을 주고 유혹을 주고 미혹을 줍니다. 그의 습성이에요. 그의 성품입니다. 근데 하와가 그 소리를 듣고 마음이 움직여져요. 요동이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먹지도 말라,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야, 이거 먹음직스럽네. 야, 이거 탐스럽네. 우리가 시중에 가서 과일을 고를 때 썩은 거 고르지 않잖아요. 모양이 잘못된 거 고르지 않잖아요. 반들반들하고 깨끗하고 탐스러운 거, 먹음직스러운 걸 골라요. 유혹받아요. 야, 요거 먹고 싶다. 요거 사고 싶다. 그 충동 구매가 생기지 않습니까? 하와가 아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야, 요거 먹음직스럽네. 참 요거 탐스럽네. 어떻게 됐을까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혼자만 먹고 차라리 하나님의 노여움과 심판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 거예요. 근데 남편에게도 줘요. 이게 문제입니다.
죄는 전염성이 있는 거예요. 옮겨갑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다 옮겨가요. 그만큼 죄가 무서운 거예요. 그만큼 유혹이 무서운 겁니다. 남편에게도 주는 거예요. 이걸 먹어봐. 이거 먹으니까 아주 달콤해. 당도가 참 높아 여보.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 줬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여자 말을 참 잘 듣는 것 같아요. 순종해요. 먹었어요. 그럴 때 그들에게는 부끄러움이 찾아옵니다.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벌거벗은 것에 대한 부끄러움을 보게 된 거지요. 그 전에는 벌거벗었지만 그것이 부끄러움이나 수치스러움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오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동산나무에 숨어버려요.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무서워요. 분명 먹지도 말랬는데, 만지지도 말라 그러는데 내가 그걸 먹었어. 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불순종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숨어버립니다. 지금도 그래요. 우리가 잘못하면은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숨어버립니다. 그 죄를 감춰버려요. 그렇다고 그것이 씻겨지거나 사라지겠습니까? 아니에요. 이거 미련한 거예요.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심판받아야 돼요. 매일 심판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회개해야 돼요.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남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어버립니다. 안타깝죠. 숨는다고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습니까? 숨는다고 범죄한 죄가 사라지겠습니까? 절대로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